안녕하세요. 공모주 투자하는 조롱이에요. 레이저셀의 수요 예측 결과가 나왔어요. 레이저셀은 무슨 회사일까요? 반도체, 디스플레이 2차전지의 패키지 공정에서 사용되는 장비를 개발하고 제조하는 기업이에요. 세계 최초로 면레이저 광학 기술을 개발한 회사인데요. 레이저셀은 소부장 특례 상장하는 기업으로 적자 기업이에요. 그리고 140건의 국내외 특허와 출원 특허를 보유하고 있어요. 레이저셀은 이번 IPO 공모자금으로 시설자금과 운영자금에 사용할 예정인데요. 시설자금 중에서 80억 원은 생산 데모라인을 구축하고 25억 8천만 원은 동탄연구소 시설 확충에 사용한다고 해요. 그리고 운영자금 중에서 105억 8천만 원은 레이저 솔루션 고도화에 사용하고 26억 5천만 원은 소프트웨어 고도화에, 마지막으로 10억 원은 영업인력 채용에 사용한다고 해요. 레이저셀의 공모가는 16,000원이고 공모가 밴드 최상단 14,000원을 초과해서 결정되었어요. 공모총액은 256억 원이고 일반 투자자 공모총액은 64억 원이에요. 청약 기간은 6월 14일부터 6월 15일까지이고 주관사는 삼성증권이에요. 청약 수수료는 2,000원이에요. 환불일은 6월 17일이고 최소 청약 증거금은 8만원이에요. 레이저셀의 수요예측 결과를 핵심 정리해볼게요. 공모가는 16,000원, 공모가 기준 시가총액은 1,348억 원이고 기관 경쟁률은 1,442.95대 1이고 유통가능 금액은 595억 7,400만 원, 의무 확약 비율은 12.44%이고 유통물량 비율은 44.19%예요. 레이저셀의 상장 예정일은 6월 24일 금요일이랍니다. 조롱이는 유통물량도 많고 일반 공모 금액이 64억 원밖에 되지 않아서 경쟁률이 매우 높을 것 같아 보여요. 균등만 청약에 참여할 예정이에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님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